안녕하세요. 오늘은 방화죄 문제 보겠습니다. 사람을 살해할 목적으로 현주건조물에 방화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와 살인죄의 상상적 경합이 성립한다. 사람을 살해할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죠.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서 죄수를 논할 때 그냥 사람일 때는 그냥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만 되죠. 근데 이게 이제 존속일 때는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와 존속살해죄가 상상적 경합이 되고요. 살인죄는 별도로 성립하지 않는다. 피고인이 방화의 의사로 뿌린 휘발유가 인화성이 강한 상태로 주택 주변과 피해자의 몸에 적지 않게 살포되어 있는 사정을 알면서도 라이터를 켜서 불꽃을 일으킴으로써 피해자의 몸에 불이 붙은 경우, 비록 외부적 사정에 의해서 불이 방화 목적물인 주택 자체에 옮겨 붙지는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현주건조물 방화죄의 실행의 착수가 인정된다. 우리 실행의 착수는 매개체에 불이 붙으면 실행의 착수가 인정이 되죠. 여기 사람도 매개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착수 인정되고, 형법상 방화죄의 객체인 건조물은 토지에 정착되고 벽 또는 기둥과 지붕 또는 천장으로 구성되어 사람이 내부에 기거하거나 출입할 수 있는 공작물을 말하고, 반드시 사람의 주거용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라도 사실상 기거 취침에 사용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된다. 그래서 건조물이라고 하려면 사람이 들어가서 기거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건조물이라 보죠. 주거용이 아니도 상관없죠. 자, 현주건조물의 방화죄는 공중의 생명, 신체, 재산 등에 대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하여 공공의 안정을 그지 1차적인 보호법이라 하고 2차적으로는 개인의 재산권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할 것이나, 여기서 공공에 대한 위험은 구체적으로 그 결과가 발생됨을 요하지 아니하는 것이고, 이미 현주건조물의 점화가 독립연소의 정도에 이르면 동죄는 기수에 이르러 완료된다. 현주건조 방화죄는 추상적 위험범이죠. 그래서 그 위험 자체가 결과적으로 발생할 필요는 없고요. 또 하나 우리 기수는 독립연소설이죠. 그래서 훼손이 되지 않아도 독립연소만 돼도 기수로 보죠. 1번에 그냥 사람을 살해한 목적이기 때문에 현주건조물 방화치사죄만 됩니다. 살인죄로 성립하지 않고요. 피해자의 몸에 불이 붙었어도 매개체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착수 인정이 되고요. 그다음에 방화죄에서 건조물이란 말이 나오려면 사람이 사실상 기거 취침에 사용할 수 있는 정도로 돼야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현주건조물 방화죄가 추상적 위험범이라는 거 하나하고, 그다음에 독립연소만 되면 기수가 된다. 그래서 틀린 거는 1번입니다. 하시겠습니다.